여기지? <clears throat> 예, 나왔다. 리리는 어디 있지? 주관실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좋아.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 네, 잘 부탁드려요. 그럼 우선 옷을 갈아입자. 네 매력을 최대한 끌어올릴 거야. 괜찮아. 리리라면 밤의 여왕이 될 수 있을 거야. 아아우. 옷이 이거밖에 없어. 야, 이거 무슨 물장사인데? 물장사 여자판인가요? 목걸이.
Looking in your eyes.
아, 헤어스타일은 미리 바꿨나 보네요.
Life's a game of give and take.
どう？似合う？
자, 이런 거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맙시다. 스토리 진행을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는 거다.
あ、秋山さん、私。
いいね。
이네.
やっぱり俺の目に狂いはなかったか。 <laughs> いや、なんでもない。さあ、今からテスト2を始めようか。
테스트 2는 무엇일까요? 그럼 지금부터 테스트 2입니다. 네. 지금부터 저를 상대로 접객을 하면 됩니다. 접객? 네. 지금부터 당신은 이 가게의 직원입니다. 호스티스인인 거죠. 당신은 이 가게의 넘버원 호스티스가 돼야 합니다. 넘버원? 이 캬바클럽, 실은 제가 오너입니다. 뭐, 매출이 아주 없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불경기라 바빠고디지가 않아서 약간 곤란한 상황이거든요. 네. 당신은 여기서 일하게 될 겁니다. 그게 테스트 2입니다. 저기, 네? 그건 알고 있었지만 넘버원이 되는 건 조금 자신이. 그럼 1억은 포기하겠다는? 네? 해보기도 전에 포기하고 테스트도 안 받을 겁니까? 그래도 괜찮겠어요?
아니, 할게요. 하게 해주세요. 잘 생각했습니다. 걱정 말아요. 지금의 당신이라면 금방 넘버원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데 넘버원이 되기 위한 조건은 역시 매출인가요? 네, 오늘부터 3일간 당신은 호스티스로서 300만 원의 매출을 올려야 합니다. 300만, 3일 만에. 거기에 성공하면 테스트에 합격. 난 당신에게 1억엔 무담보, 무보증으로 대출해드리죠. 힘들다면 약속대로 이 얘기는 없던 걸로.
300万ですね。
はい。
300万稼げば本当に1億貸してもらえるんですね。
한 입으로 두 말 안 한단께요.
わかりました。やってみます。
잘 생각했어.
それではビジネスの話はここまでにしましょう。こっからは俺のプライベートとして楽しませてもらいます。
え？
さっき言ったじゃない。今から俺に接客してもらうって。
내가 손님 역할을 하겠다.
で も秋山さんはオーナーじゃ。
オーナーっつっても自分の店で遊んじゃダメって決まりがあるわけじゃないでしょ。今はただのお客さん。つまり俺が君の最初の客ってわけ。そう、その笑顔。いいね。さあ、それじゃあ今日は楽しませてもらえますか。
わかりました。それじゃあお客様、お飲み物は何になさいますか？
そうだね。
소타네. 자, 그럼 슬슬 난 일어나야겠군. 어머, 가시려고요? 그래, 아무리 오너라지만 손님 좌석에 계속 있으면 가게의 민폐라서. 그렇군요. 리리씨, 가게 일 끝나고 잠깐 만날 수 있어? 그거 애프터 신청인가요? 응, 맞아. <laughs> 좋아요. <laughs> 게이 같아. <laughs> 나 왠지 게이 같아 이거 왠지. 아, 게이 커플이 되는 것 같아. 극장 앞에서 만나도록 하지. 그럼 이따가. <coughs> 네. 난 어디로 가면 되지?
촤! 어디로 간, <clears throat> 일단은 저기 관장 있는 데로 가는 것 같은데. 관장. 비키시죠? 자꾸 길 좀 막아주지 마실래, 얘. 여기 있다. 자, 이렇게 바로 발견해줘야지. <coughs> 자꾸 발견이 안 될 때마다 되게 답답해가지고요. 뭐야. 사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엘리제의 타누마입니다. 리리씨 방금 퇴근했습니다. 오늘 리리씨의 매출 집계가 끝났고요. 아, thank you. 그래서 얼마지? 우리 매출 50만. 그랬군. 그녀에게 부강 테스트에 합격하기엔 조금 부족한 것 같지만. 그러게요. 사장님도 가게에 또 오셔서 리리씨를 한번 봐주세요. 그래, 알았어. 그럼 또. 죄송합니다. 제가 늦었네요. 수고했어. 일은 좀 익숙해졌고? 네. 그런데, 응? 무슨 일이라도? 오늘 매출 결과가 신경 쓰여서. 알고 싶어요? 네? 아, 네. 알고 싶어요. 그럼 발표할까요? 오늘 리리씨가 올린 매출은 50만 엔입니다. 네, 50만. 알아? 왜 그래요? 나 때문에 했나? 아, 아니요. 대단한 금액이라 생각해요. 그래도 이틀 동안 250만이나 더 올려야 한다고 생각하면 좀. 걱정 말아요. 오늘은 아직 우리 가게에 적응하지 못해서 그런 걸 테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출근 시간이 짧았으니까. 네. 괜찮다니까 그러네. 당신이라면 가능해요. 내가 보증하죠. 응? 왜? 아키야마 씨는 정말 재밌는 사람이네요. 그러니까 뭐가?
그치만 킨치만 테스트를 하면서 제게 목표 금액을 정해놓고서 힘내라잖아요. 이상할 것도 없지 않나? 난 딱히 당신이 테스트에 떨어지기 바라는 건 아니니까. 그러세요? 응? 그야 그렇지. 난 당신한테 돈을 빌려주고 싶으니까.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니까 솔직한 심정을 응원할 뿐인걸? 아키야마 씨. 그리고 당신도 쉽게 포기하지 않을 거잖아요? 1억이 걸린 일인데. 맞아요. 꼭 해낼게요. 뭐 그렇게 애쓰지 말아요. 때론 쉬는 것도 중요하니까. 네. 그럼 지금부턴 즐거운 애프터 타임 보낼까요? 자, 어떡한다. 어디 가고 싶은 데라도? 저기, 왜 저한테 그렇게 잘해주시는 건가요? 당신한텐 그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했을 뿐이죠. 하지만 이거 테스트와는 관계없잖아요. 관계없다면 관계없지만 그 왜 오늘 하루는 나와 데이트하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잘 따라다니는 것도 테스트 중 하나란 말씀. 살짝 억지스럽네요. 개참. 뭐 어때요? 그냥 조금 같이 있는 건데. 아무튼 모처럼의 데이트니까 당신이 가고 싶은 곳으로 가죠. 가고 싶은 데 있어요? 가고 싶은 곳이요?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해요. 딱히 가고 싶은 곳이 없다면 그래도 상관없지만 내가 어디든 적당히 안내하지. 아니요, 그게 그럼 한번 가보고 싶은 곳이 있긴 한데 괜찮을까요? 물론 어디지? 챔피언 거리 쪽인데 자세한 위치는 직접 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좋아요. 그럼 갈까요? 그냥 가도 돼요. 따라잡아방. 따라잡아빵. <coughs> 뚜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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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걸어다니다 보면 이렇게 돈이 막 모이겠죠, 아마도. 열심히 걸어다니다 보면 돈이 모이죠. 아, 챔피언 거리면 지름길로 가야지, 참. 지름길로. 지름길. 됐어. 별로 지름길이랄 것도 없겠지만. 열쇠 떨어져 있다. 자, 주워 먹읍시다. 됐어. Nice. Good job, baby.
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 아, 어디로 가면 되지? 여기? 이 근처인가? 아마도. 하지만 예전에 이런 건물이 없었는데. 응? 이 건물 꽤 오래됐는데? 저기, 여기 잠깐 들어가도 돼요? 아, 그래. 아, 저 건물 알아요. 그립네요. 예전엔 나름 높은 건물이라 눈에 많이 띄었는데 지금은 주위에 높은 빌딩이 잔뜩 있어서 오히려 작아 보이네요. 이 근방에 자주 왔었나? 왔었다기보단 살았었죠. 벌써 오래전 얘기지만. 아하. 그때가 좋았는데 방도 좁고 돈도 없었지만 그래도 매일이 즐거웠으니까. 저기, 왜 남자들은 항상 위만 바라보는 걸까요? 응? 조직을 위해, 자신을 위해라면 곁에 있는 여자는 눈길조차 안 주니까. 이런 일을 하는 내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지만 가족이 됐든 연인이 됐든 역시 돈이 없으면 행복해질 수 없기 때문이 아닐까? 남자에게는 짊어져야 할 책임이 있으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지위를 거머쥘 때까지는 오로지 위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 아마도 그렇지 않을까? 난 그런 거 없어도 괜찮았는데 언제나처럼 언제까지나 늘 변함없이 웃을 수만 있다면 그것만으로 행복했어요. 그럼 왜 당신은 날 찾아온 거죠? 당신은 지금 돈이 필요한 거잖아요? 이상하죠? 돈 같은 거 필요 없다 생각했던 내가 지금은 이렇게 돈을 필요로 하니까. 그러게? 이상하지. 어째서 돈이 없으면 세상이 잘 돌아가지 않은 걸까?
金で人が幸せになれるんだったら、俺が君を幸せにできるのかな。
이제 와서 대놓고 고백하는 거 아니야?
아.
どうして避けなかったの？
왜 피해? 땅비 아니지.
どうしてだろう。なんとなく、あなたならいいかなって思っちゃった。あなたはどうしてキスしたの？
なんでだろう。でも5年ぶりだよ。こんな気持ちになったのは。
別れた恋人の話？
오노 키모치? Nope.
ああ。
Nope. 아, 진짜였어?
でも振られちゃった。
<laughs> 本当に？どうして？
さあ、あの頃俺にお金がなかったからかな。
<laughs>
おいおい、見せつけてくれるじゃねえか。
뭐야? 아, 이 홍모도 자식들이 이거 진짜.
俺たち にもサービスしてくれや、姉ちゃん。
안 되거든요. 아, 또 시바타죠.
また柴田組か。あんたらも懲りないね。
ああ、なめた口聞いてんじゃねえぞ。柴田のこと分かってて喧嘩売るってのか。
참 끈질기군요.
柴田組のことならよく知ってますよ。
응.
東商会の直系って肩書き振りかざしながらも、二次団体の中じゃ常に末席に位置する万年窓際族だ。
なんだとこのガキが。予定にはなかったが構わねえ。ぶっ殺してやる。
덤벼라 이 자식들아. 아씨, 또 다골빵 당할 것 같은데. 또 칼 뜯었냐? 아, 진짜 이거 참말로 미치고 환장하겠네. 아, 역시 다골빵은 진짜 빡세요. 허야! 아, 총부터 조져버리자. 총부터 조져줘야지. 자! 사쿠키? 됐어. Come on, let's go! Party time! 후디야! 아, 이게 안 돼. 아, 쏘는 게 뭐였죠? 쏘는 것 좀 익혀야지. 아이씨. 야, 던지기 같은 거 하지 말고. 쏘는 게 있을 텐데. 야, 쏘는 키가 뭐냐? 어디 던졌냐? 이거 쏘는 키 아직 안 배워서 그런가? 쏘는 키가 왜 안 나오지?
아이, 몰라, 씨, 그냥 덤벼. 진짜 안 되는 것도 많아, 안 되는 것도 많아. 이거 진짜 안 되는 것도 많아. 야! Come on, let's go. Party time. 그 다음 자네 차례인가? 아! 아, 이거 안 놓으세요? 이거 안 놓으십니까? 이거 안 놓으십니까? 됐어. <laughs> 제기, 놈들이 쫓아오는 것도 시간 문제겠는걸? 도망치자. 하, 여기까지 왔으니 괜찮겠지? 위험한 일을 겪게 해서 미안해. 최근에 이런저런 말썽이 좀 많거든. 그래? 왜 그래? 어디 다친 데라도 있어? 아, 아니요.
いえ。
아무것도 아니에요. 또 그놈들을 만나면 성가셔지니까 아쉽지만 오늘 데이트는 여기까지 할까? 그러네요. 그럼 내일도 열심히 해줘. 나도 시간 나면 가게에 들를 테니까. 네. 저장. 제4장 약속 데스까.
うーん。
그랬군요. 그래서 시바타조가 저와 아키야마 씨를 찾아다녔던 거군요. 그래, 그쪽은 어때? 그쪽은 어때? 좀 어색한가? 그래, 그쪽은 어때? 그 후로 아라이 씨의 행방에 대해 알아낸 거라도 있어? 아니요, 전혀. 그랬군. 동성의 본가 쪽에서는 총력을 기울여 아라이 형님을 찾으라는 지령이 있었습니다. 형님의 행방이 밝혀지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이대로 가다가 형님의 목이 우에노 성화에 바쳐지게 되고 맙니다. 그랬군. 그럼 곤란한데. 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저도 아라이 형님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본가보다 먼저 아라이 형님을 찾아서 진상이 뭔지 묻고 싶고요. 그 사람이 아무 생각 없이 그런 짓을 했을 리 없으니까.
설령 아라이 씨에게 정당한 사정이 있다 해도. 키도, 넌 그걸 동성애 본가에 어떻게 전달할 생각이냐?
ん？
네? 무슨 뜻입니까? 그러니까 말이야, 이미 우에노 성화회와의 관계가 어우러진 이상 동성애 입장에선 아라이 씨가 유죄인지 무죄인지는 관계가 없어. 아라이 씨의 목을 우에노 성화회에 바치면 사건은 일단락. 그걸로 종결인 거니까. 그럼 아라이 형님은 그냥 희생무리한 거죠? 아, 희생무리한 거예요? 맞아. 그런... 아라이 씨도 알고 있었을 거다. 설령 자신의 결백이 증명된다 하더라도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걸. 그래서 행방을 감춘 거고. 그렇지만 그럼 어떻게 해야? 어? 이걸 가져가라. 뭡니까 이건? 이렇게 된 이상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다. 동성애보다 경찰보다 빨리 아라이 씨의 신병을 확보해야 해. 얘기는 그 다음이다. 아키야마 씨. 이 돈은 네가 아라이 씨를 찾기 위한 군자금이다. 난 일을 해야 하니까 믿을 건 너 말고는 없어. 아키야마 씨, 왜 이렇게까지? 아라이 씨에겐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아키야마 씨와 아라이 형님, 두 분은 어떤 관계입니까? 뭐 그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지 않냐. 상관이 왜 없습니까? 저는 이 모든 걸 확실히 알고 싶어서 아라이 형님을 찾으는 겁니다. 그니까 아키야마 씨의 목적도 모른 채 이 돈을 받을 수는 없고요. 말해 주십시오. 알았다.
実は昔俺さ、新井さんに助けられたことがあったんだわ。
え、秋山さんが新井の兄貴に？
ああ。ところでお前、俺が昔ホームレスだったって話は知ってるか？
ええ、まあ噂程度に聞いたくらいですが、本当だったんですか？
Yes.
実は俺、ホームレスになる前な、東都銀行っつう銀行で働く普通のサラリーマンだったんだ。
え、秋山さんが銀行員？
ああ、今から5年くらい前の話だ。
그래서인지 돈을 좀 다루지 않은 듯합니다. 아님 말고.
6年くらい前までの俺の人生は、綺麗な階段を汗一つかかずに登るような順調なものだった。東都大の法学部を卒業、東都銀行に入社。俺は金融工学のプロフェッショナルとしてエリート街道を歩み始めた。
じゃあどうしてホームレスなんかに？
クビになったんだよ。2005年の初めにな。
クビ？なんかやらかしたんですか？
業務上横領。
IMF <clears throat>
つまり、会社の金をこっそり盗む犯罪だ。
え、どうしてそんなことを。
知らねえよ。だって俺は横領なんかしてねえんだからさ。
は？どういうことですか？
안 했는데 했다고 덮어씌우며?
はめられたんだよ、会社にな。いきなり業務上横領の疑いをかけられて、懲戒免職ってやつだ。
역시.
そんなバカな。
まあ、普通そう思うわな。俺も何かの間違いだと思ってた。だが現実は違った。俺が当時担当していた、とある会社の口座にあった100万円が、ある日突然、俺の個人口座に振り込まれていたんだ。
참 무서운 회사가 따로 없군요.
それ でクビですか？
ああ、何を言っても無駄だった。銀行は俺を告訴しないことを条件に、一方的に俺を懲戒免職処分とした。その後俺は真相を探った。それまでに貯めた金を使い、方々手を尽くして調べ回った。
변호사를 막 선임하고?
結局分からずじまい。そのうち貯金も尽きて、神室町で路上生活を始めたんだ。
それでホームレスですか。
金なんて簡単に増やせるって思ってたのにさ。元手と信用がなければ何にもできないんだよ。所詮俺は他人の金で遊んでいただけだったんだって、その時初めて分かったんだ。
え、じゃあどうやって金貸しなんてやれるほどの大金手に入れたんですか？
拾ったんだよ。
は？
だからさ、お金が降ってきたの。それからパーッと。それを拾ったのさ。
いやいやいやいや。
本当だ って。
용극원이 때.
知らない？ミレニアムタワーで爆発があってさ、そこから大量の札束が降ってきた事件。
あ、知ってます。え、じゃあ秋山さんはその金を？
そう。
뭐 키도 안 좋았냐?
だいたい100万くらいだったかな。死に物狂いで拾い集めたよ。この金さえあれば、俺はもう一度人生をやり直せるってな。
なんか運がいいんだか悪いんだかわかんねえ感じですね。
<laughs> まあな。だがその時の俺にとって、その100万円は命と同じくらい大切な金だった。だがそんな大事な金を、こともあろうに俺は盗まれちまったんだ。
진짜 운이 좋다 받았네요.
路上で寝ている隙にな。
誰にですか？
街のゴロつきさ。
あの頃からこの町はホームレス狩りとか言って、路上で寝ているホームレスを襲うような遊びが流行っていたからな。
待ってください。それじゃ、もしかしてその時に秋山さんを助けたのが。
아라이.
そう、新井さんだ。当時、新井さんは金村工業に入ったばかりのチンピラだった。そのチンピラが、俺から金を盗んだ連中から金を取り上げ、ホームレスの俺にわざわざ届けてくれたんだ。
제2의 키류인가?
どうしてそんなこと。
新井さんは涙を流して喜ぶ俺に言ったよ。俺がこの町を変えてみせますって。
兄貴。
俺はその時誓ったんだ。もし俺がこの100万円でのし上がれた時は、この人にかけてみようって。
かける。
ああ。この人なら、神室町って猿山のボスになれるかもしれないって思ったんだ。神室町ってのは、弱いやつから強いやつまで、いろんな連中が集まってくる。いわば一つの群れみてえな場所だ。だが集まってくる奴らには、一つだけ共通してることがある。
何ですか？
夢だよ。
주발꿈.
神室町に飛び込んだ人間は皆必ず夢を見てる。
夢。
いい女を抱きたい、金持ちになりたい、えばりたい。どんなちんけなもんであっても、ここに集まる連中には皆それぞれ の夢がある。
그 중에 하나는 제가 원하는 것.
だがその夢を叶えられる奴はごくわずかだ。そして人は夢を諦めない。生きてくのに必要なもんだからさ。
혹시 대사가 너무 중이중이한가요?
わかるか？
はい。
皆夢を見続けていたい。だからこそこの町では人に夢を見せられる人間が求められているんだ。
それが新井の兄貴だと。
ああ。良くも悪くも人間ってのは強さに憧れる。新井さんにはその絶対的な強さがある。俺はそう思ってんだ。ボスがいない猿山は機能しない。この町は今、強いボスザルが必要なんだ。神室町って町は今までずっとそのボスザルを極道に求めてきた。だが桐生一馬というカリスマが去った今、
어,